안녕하세요. 옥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망사 수세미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어, 사슬뜨기만 거의 해서 뜬 수세미예요. 사슬뜨기만 해도 이렇게 이쁜 수세미가 나오거든요. 예, 색깔도 이렇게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고요. 좀 연한 색깔을 선택해서 어, 사슬 어, 수세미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하나가 아니고 어, 양쪽 양면으로 뜬 수세미예요. 이렇게 보시면 양면으로다가 떠서 같이 두 개를 떠서 같이 붙여준 이런 수세미입니다. 어, 이게 이 상당히 좀 이쁘게 나오죠. 네, 아주 이쁘게 어, 드레스 같은 그런 어, 천 같은 그런 거로다가 아주 이쁘게 나와요. 이거를 어, 떠서 오늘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은 세 가지 색깔을 선택해서 합니다. 이렇게 어, 그 맞게 안에 안에 요 실도 이렇게 별도로 하고, 그 다음에 요 사슬뜨기 하고, 요 꽃뜨기로 했는 실이에요. 세, 세 가지를 선택해서 하면 어, 더 이쁘게 나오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흰 실과 어, 연한 분홍실에 저는 오 분에는 어, 짙은 분홍색 실을 선택해서 어, 떠보도록 하고요. 바늘은 오 호 바늘을 선택해서 가위하고 두 개만 있으면은 요 완성됩니다. 코바늘이죠. 네, 이래가지고 어, 그물 수세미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늘을 돌려서 어, 바늘을 여기다 넣어서 한번 이렇게 잡아 빼줍니다. 이렇게 예, 잡아 빼고 요거를 사슬뜨기를 어, 세 번을, 네 번을 해줘요. 사슬뜨기를 네 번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한길뜨기를 해줍니다. 한번 감, 바늘에 감아서 어, 요 링에다 넣어줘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길뜨기를 하고, 한 코를 사슬뜨기를 하고, 또 한길뜨기를 해서 어, 요거 몇 코를 만들어 주느냐 하면은요, 열두 코, 열두 코를 만들어줘서 열두 개의 어, 요 사슬을 이렇게 해서 망을 만듭니다. 이렇게 사슬뜨기로다가 네, 이렇게 해서 열두 코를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또, 네, 이렇게 열두 코를 만들었으면 어, 요거를 이렇게 해서 한번 해서 마지막 넣어서 요거를 한번 빼 뜨기를 해서 한번 더 사슬뜨기를 해서 끊어서 어, 실을 감춰줍니다. 끊어서 이렇게 빼서는 실을 감춰줘요.
이렇게 감춰준 실은 어, 잘라서 이렇게 마무리. 이런 거를 어, 똑같은 걸 두 개를 만드셔야 됩니다. 다음은 어, 사슬뜨기 될 건데, 요 이렇게 만들어진 안에 테두리에다 요 실을 감 한번 돌려 감아서 빼서 요 한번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리고 어, 이걸 같이 같이 이렇게 같이 따도 괜찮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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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사슬뜨기를 열 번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러면 빠지질 않아요. 세 번에 같이 땄어요. 세, 세 번을 같이 사슬뜨기를 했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을 해서 요걸 어디다 하냐면 그 다음 요, 여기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빼뜨기를 해줍니다. 빼뜨기는 요걸 이렇게 그대로 그냥 이렇게 한번 안 하고 이렇게 그대로 빼는 거죠. 네, 그리고 또 열 번을 사슬뜨기를 해줘요. 열 번을 사슬뜨기를 해서 그 다음 칸에다 이렇게 넣어서 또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또 열 번, 여기도 또 이렇게 가지고 어, 빼뜨기를 해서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돌려서 요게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요 양쪽 거가 똑같아야 양면을 같이 붙일 수가 있거든요. 요 열두 개가 분명히 맞아야 됩니다. 그래 틀리면 다시 풀어서 뜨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한 바퀴를 돌립니다. 이렇게 이제 한 바퀴가 돌려졌어요. 그럼 요 빼뜨기를 했죠? 그럼 여기 이제 한 단을 더 해야 되거든요. 그것도 열, 열 번, 어, 사슬뜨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빼뜨기를다가 여기를 이렇게 그냥 올라가세요. 한 두어 번 정도 빼뜨기를 하면은 이렇게 여기다 올려 붙습니다. 이렇게 올려 붙으면 여기서 이제, 어, 다시 사슬뜨기 열 번을 해서 어, 그 다음 칸에 이렇게 씌워요. 누구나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어요. 여기서 또 빼뜨기 하고 사슬뜨기 열 번을 해서 그 다음 칸에 갖다 또 이렇게 꽂아주면 되는 거예요. 아니 누구나 하기 아주 쉽게 할 수 있고 이쁜 이런 수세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는 수세미 뜨기예요. 예, 이렇게 둘, 셋, 넷. 예, 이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 해서 한 바퀴를 돌려줍니다. 네, 이쁘죠? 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리세요. 좀 세 개 실을 이렇게 두 면에, 두 면에 같이 해서 어, 떠주면 되는 거예요. 떠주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양면 어, 수세미가 되는 거죠. 한번 돌려서 어, 이렇게 한 번을 빼, 한 번을 사슬을 떠주고요. 어, 이건 그대로 했는데, 요 감아서 어, 한길뜨기 두 번을 해줍니다. 한길뜨기 두 번. 뒤에도 숨겨가면서 한길뜨기 두 번을 해줘요. 예, 이렇게 두 번을 했죠? 그러면 여기서 어, 사슬뜨기 세 번을 해줘요. 그리고 또 한길뜨기 두 번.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냥 짧, 짧게 뜨기, 짧은뜨기 한 번을 해줘요. 네, 이렇게. 네, 그럼 하나의 꽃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그 다음 칸을 갑니다. 요가, 요 같은 격끼리 잘 이렇게 묶어줘야 돼요. 잘못하면은 빠뜨리면 안 되죠. 네, 또, 어, 백, 짧은뜨기 한 번, 한길뜨기 두 번, 한길뜨기 두 번, 두 번을 하고요. 사슬뜨기 세 번, 한길뜨기 두 번, 짧은뜨기 한 번. 쉬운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예, 꽃이 되면서 이렇게 하나의 수세미가 완성이 되, 되고 돼 갑니다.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은 이쁜 수세미로 완성이 돼요. 이런 식으로 한 바퀴를 돌려줍니다. 예, 이렇게 한 바퀴가 다 돼가요. 예, 꽃이 이렇게 이쁘게 되죠. 마지막인데 꽃 하나 남았습니다. 어, 짧은뜨기, 한길뜨기 두 번, 사슬뜨기 세 번, 한길뜨기 두 번, 짧은뜨기 한 번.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요 꽃 사이 여기다가 다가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 꼬리를 고리를 만들어 주는 거죠. 여기다 이렇게 난 다음에 어, 고리는 뭐 한 열세 번 정도 하면 맞더라고요. 예, 사슬뜨기 열세 번을 해서 같은 자리도 괜찮고 조금 옆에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어, 이거를 단단하게 하려면 한 번 떠서 빼뜨기를 해서 이렇게 자르면 마무리가 됩니다. 예, 예, 아주 이쁜 수세미가 완성이 돼요. 예, 그물망 수세미라고 해도 되고, 예, 망사 수세미라도 되고, 예, 너무 이쁘게 이렇게 잘 나오더라고요. 네, 색깔도 괜찮죠. 네, 이렇게 이것도 요거 끄트머리 뭐 마무리 해주면 되고요. 예, 요거로 이렇게 어, 제가 망사 수세미, 그물망 수세미를 이렇게 떠봤습니다. 예, 여러분도 쉽게 아마 여기 보시면 쉽게 뜨실 수 있는 그런 어, 수세미 뜨기예요. 한번 여러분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